사진을 찍었네. 오늘 오게 된 게 왜 오셨죠?
네, 2년 전에 제가 디스크 수술을 해서 그 허리가 앞으로 구기거나 뒤로 숙일 때 이렇게 뻣뻣하고 잘 구부러지지 않고 허리 통증이 있어서 왔어요.
네. 응. 네. 아, 한번 일어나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일어나면요.
네.
지금 신발을 슬리퍼를 신어서 그러는데 잘 안 내려가거든요.
네. 네.
근데 한 이 정도가 다고 이제 손가락이 땅바닥에 닿질 않아요.
막 부들부들 떨리네요?
네, 떨고 여기 통증이 여기 뒤쪽으로 수술을 했거든요.
응? 아,
그래서 이렇게 앞쪽으로 숙이는 게 좀 힘들어요. 뒤쪽으로 숙이는 게 더 힘들고.
아까 뒤로 제낄 때도 좀 안 좋다고 했는데, 뒤로는.
네, 이게 다예요, 이게.
어, 그래도 유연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는 그 정도인데 젊은 사람들은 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90도 정도로.
그쵸. 응?
근데 저는 그게 안 돼요. 한 45도?
네.
30도? 그렇게밖에 안 돼요.
네. 그리고 그 소변 같은데 문제 없어요? 보통 뭐 아플 때 방광요통이 많거든요. 근데 뭐,
그러니까 긴급 이렇게 소변을 자주 가는 편은 아닌데요.
네.
이렇게 어디 약속이 있거나 어느 특별한 장소나 이렇게 어떤 모임이나 뭐 이렇게 약속을 잡았을 때 이렇게 긴장할 때 이렇게 금방 이렇게 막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막상 화장실을 가면은 소변이나 대변 안 나와요.
네. 아, 똥도 마렵고 오줌도 마렵다.
아니, 긴장을 하는데 막상 화장실에 가보면은 나오진 않아요.
긴장할 때. 네. 잠은 잘 자요?
잠은 늦게 자는 편이에요.
근데 푹 숙면은 하죠.
예, 예, 숙면은 해요.
그리고 위장장애 좀 있지 않을까요?
예, 위장장애가 있고 어렸을 때부터 화장실을 잘 못 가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소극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화장실을 잘 못 가가지고 좀 참는 버릇이 남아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게 좀 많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거 한번 앉아보세요.
네.
지금 뭘 할 거냐면, 이제 이런 데 눌러볼 거예요. 이게 한의원에서는 견진이나 복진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누르면 어떠시죠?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네, 어깨가 조금만 해도 긴장돼요.
그리고, 네, 여기는.
마찬가지, 마찬가지.
그럼 누워볼까요? 복진이라는 거는 배에 어디 장기의 오장육부에 해당하는 지점이 있어요. 그걸 눌러볼게요.
네. 네.
여기 어떠세요?
아파.
여기.
더 아파요.
그리고 이제 윗배를 눌러볼 건데, 배꼽 이상, 명치 이하를 윗배라고 해요.
네.
눌러볼게요. 네. 아파하시네요? 네.
네, 누를 때는 숨 조금 못 쉬는 만큼 좀 아파요.
그리고 여기 늑골 아래는요?
거기는 조금 괜찮은데 가운데가 더 아파요.
왼쪽, 오른쪽. 네. 그리고 아랫배 눌러볼게요.
네.
아랫배 왼쪽, 중간, 오른쪽입니다.
네.
어떠세요?
거기 거기도 가운데가 더, 네, 오른쪽이랑 가운데가 더.
오른쪽이 좀 더 아픈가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문문칩을 혈자리에 붙여볼게요.
네,
지금 얘기하신 거는 허리 위주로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어깨도 뭉친다고 말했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이제 다리를 한번 볼까요?
네,
다리가, 왼쪽 다리가 상당히 말려 있어요. 이게 이 아킬레스건이 말렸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왼쪽 다리 되게 짧아 보여요.
아, 네, 아,
이렇게 여기도 그렇지만 요 균형을 맞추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네.
한번 눌러볼 때 여기가 어떠세요?
아, 조금, 조금 아파요. 많이 아파요.
예. 먼저 이 치료 지점을 제가 볼펜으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문문칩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여기가 태충이라고 합니다.
아, 음.
여기 좀 아프신가요?
네, 아파요.
아, 예.
아파요.
그리고 반대편도 항상 똑같아요. 여기.
아, 네, 이쪽은요.
많이 아프시네요. 예.
그때 허리 디스크 왔을 때 여기 다리가 신경이 죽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쪽이 더 누를 땐 더 아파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손을 줘보실래요?
음.
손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두 번째 손, 첫 번째 손가락 사이 지점인데 내려와서 여기 쏙 들어간 이 지점.
음,
이 지점이 합곡이에요. 이 지점.
음, 음.
그리고 또 반대편도 두 번째 내려 쏙 들어가는 이 지점. 이렇게. 그리고 발바닥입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을 이렇게 보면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내려 쏙 들어가는 이 지점. 이 지점이 용천. 그리고 여기도 내려 쏙 들어가는 지점이 용천. 간지럽죠?
네, 간지러, 너무 간지러.
네. 그리고 이제 이 뒤꿈치 쪽에서 보면은 엄지 내려와서 이렇게 데려가는 이 지점이 방광. 그리고 이 방광의 반대편 새끼발가락 쪽에 내려오는 지점이 허리 무릎 자리입니다. 그리고 아까 급박뇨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게 이제 용천하고 방광을 잇는 이게 보면은 이게 약간의 그 내려가는 지점이 있어요.
음.
살이 경계선 같은데 이 지점이 수뇨관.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광. 이 다섯 번째 새끼발가락 쪽에 허리 무릎 자리, 이 수뇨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시면 어깨 쪽이 많이 아팠잖아요.
네.
이렇게 대부분 이제 이 뒤꿈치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이 코너 도는 이 자리를 머리 자리라고 하는데 뒤통수에 해당하는데 이 부분이 어깨가 뭉치거나 또 이제 머리가 안 좋은 그런 분들이 여기가 좀 많이 아파요.
음, 음.
좀 환자분은 우리 두통이 자주 있죠? 어깨가 뭉치니까 머리가 맑지 않거나 어지럽거나.
두통이요? 어깨가, 예, 머리가, 예, 두통은 없는데 머리가 어지럽거나 정신이 뭐 해롱해롱한다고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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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아마 이 부위가 자극하면 아마 아프실 거예요.
멍 때릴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이 부위, 이따 한번 자극을 해볼게요. 이 부위도 마찬가지 뒤에 넘어가는 이 코너 자리, 여기 이 머리 자리입니다.
예. 제가 뒤꿈치가 많이 걸거나 이랬을 때 뒤꿈치나 앞꿈치가 많아요.
네. 그리고 이 뒤꿈치 이 자리가 아플 가능성이 많아요. 이건 이 표시를 꼬리뼈 자리인데 이걸 해보고 이따가 한번 망치로 제가 두들겨 볼게요.
음, 음.
네, 이 지점. 일단 이렇게 가상의 선을 그어놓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혹시 눈이 많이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아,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요.
네.
그냥 안경을 끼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불편한 자리에는 렌즈를 끼고 그 안경을 끼는데 한 시력이 너무 나빠요.
네. 이게 아까 태충의 반대편인 이 발바닥에도 발바닥 태충이랑 비슷한 데가 있는데 여기요.
음, 예,
이게 첫 번째 발뼈하고 두 번째 발뼈의 중간 이 선이 있어요.
음,
이 지점이 갑상선 자리예요. 갑상선은 눈이 안구가 건조하거나 침침하거나 눈물 날 때 여기를 많이 쓰니까 이 골을 잘 보고서 여기다가 팽이로 된 무무칩을 붙여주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예, 음,
그리고 눈이 피곤하시니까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그 경락상으로는 위장경에 해당합니다.
예,
그 눈이 앞에 있잖아요.
음,
이 앞에도 위경이에요.
예,
그래서 주로 이제 이 두 번째, 세 번째 이 발가락에서 눈 치료를 많이 하죠.
예, 맞아요.
그 네모라고 생긴 그 칩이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요 밑동, 그 발바닥 끝이라고 하죠. 여기를 팽이칩을 붙여주면 눈이 많이, 많이 부드럽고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제가 피곤할 때 그 발가락들이 좀 절릴 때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사이, 이 자리도 이게 붙여주면은 어깨도 많이 좀 편하고, 그리고 또 여기만 이렇게 많이 편중되게 붙이면 걸을 때 이게 아프니까 이쪽을 많이 쓰게 돼요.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걸 반대편 여기다 붙여주면 무릎도 편해지고 어깨도 편해지고 또 이 발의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묵문칩에서는 굉장히 좀 여러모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말하니까 좀 알아듣는 것 같죠?
음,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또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잖아요.
음, 음.
잊어버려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적어놓은 이런 동영상을 보시면 아마 좀 보기가 따라하기가 좀 수월하실 거예요.
근데 묵문칩이요.
네, 네,
제가 아픈데, 피로하거나 아플 때 딱 아픈 자리를 뽑아주니까요.
네.
그게 딱 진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랑 이쪽은 똑같이 1번하고 2번 사이 갑상선 자리, 4, 5번 사이에 폐나 어깨, 폐나 어깨를 많이 보거든요.
음,
근데 어깨라든가 무릎 자리 여기 좋고요.
네.
그다음에 눈이 나쁠 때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그리고 밑동, 그다음에 귀가 나쁘신 경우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기는 이제 경락학으로 보면은 담경이 지나가는 자리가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방광인데요.
음, 음,
담은 우리 옆머리, 귀가 옆에 달려있죠.
네.
예, 옆에를 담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2번, 3번 눈, 여기 밑둥에 눈, 눈. 여기는 뭐 그냥 한번 그려는 볼게요. 여기가 이제 귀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한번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은 본인뿐 아니라 부모님이나 집에 아이, 남편 이런 분들 관리해 줄 수 있으니까 좀 한번 기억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여기 잘못하게 되면은 여기 뼈 위에다가 뭉치를 붙이면 걸을 때 속에 붙이는 것보다 훨씬 아프니까 아프면서 배우게 되겠죠.
네. 음,
예, 고생을 하면 고생 안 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laughs> 사람이 빨리 터득이 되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이 척추가 측만증이 있어요. 그리고 아프다 보면 한쪽으로 끼울기 때문에 지금 보면 어깨도 조금 라인이 좀 기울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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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이렇기 때문에 척추는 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제가 가방을 매면요.
네.
가방이 한쪽이 막 이렇게 흘러내려요.
네. 그럴 때 이제 척추에 그 인대가 있고 뼈는 원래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만 옆에 인대가 굳어버리면은 인대나 근육이 굳으면 그쪽으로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아, 예, 예.
그 마비를 풀어주는 자리가 얼굴에 두 개가 있어요.
아,
이마하고 턱.
음, 음,
그 이마, 이 눈썹 위에 이마 자리를 승장이라고, 인당이라고 하는데요.
예,
인당은 원래 눈썹 미간과 미간, 그러니까 눈썹 사이 지점이지만 그 윗부분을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승장은 턱, 이렇게 입을 보면 그 밑에 주름이 있거든요.
음, 여기?
네, 거기.
음,
거기가 항문 질환도 관계가 많고 또 목을 좌우로 돌려보시겠어요?
아,
좌우. 이렇게 아플 때도 많이 씁니다.
음,
네. 거기를 제가 먼저 붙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환자분께서 하셨던 동작의 그 부드러움이라든가 뭐 어깨 만졌을 때, 그다음에 복부 진단을 했을 때 그 불편한 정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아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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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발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음,
이제 아까 봤던 용천 지점에다가 이걸 한번 붙입니다. 그리고 이 방광. 아, 참 아까 저 더 이게 아프다고 하셨으니까 이쪽으로 1번 자리 허리 무릎 자리로 먼저 큰 걸 붙일게요. 그리고 이 방광 지점에 팽이팁을 붙이고 그냥 저는 수뇨관이나 이런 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 했는데 삼음교는 여자 자궁질환 이런 데도 많이 쓰입니다. 자, 이제 태충, 발등에 태충.
아파요.
어때요? 많이 아픈가요?
되게 아파요. 예, 많이 아파요.
지금 3초 눌렀어요. 이거 이제 지금은 제가 살살 짧게 누르지만 실제로는 이제 여러 번, 뭐 한 1분이나 이 정도를 충분히 눌러서 풀어주시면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어, 예, 예, 아파요.
태충, 용천, 수뇨관은 생략합니다. 방광, 삼음교.
예,
그 다음에 여기 1번 자리, 허리 무릎 자리에 붙였어요.
예,
네. 그리고 왼쪽 발도 똑같이 진행을 할게요. 여기 용천입니다. 발바닥. 그리고 쭉 수뇨관 타고 내려서 방광 자리 붙이고, 이분 이제 이 환자분께서는 허리가 많이 아프시니까 제가 이제 이 지점 올릴까요? 여기다 이렇게 내릴까요? 이 발바닥 허리 자리에 1번이라고 새끼발가락 타고 내려온 이 지점, 엄지발가락 타고 내려온 이 방광의 대측면인 이 1번 자리에 붙였습니다. 나머지 뭐 갑상선이라든가 무릎 자리, 눈, 귀, 뭐 머리, 뭐 이런 거 다 생략했어요 지금. 그리고 발등, 이 지점이 태충이듯이 왼쪽 다리에도 1번, 2번 사이에 태충혈을 붙여줍니다. 아유, 비명소리가 들리려다 말았네요.
되게 아파. 어,
<laughs> 약간 이상한 신음.
지금, 지금, 지금 참고 있습니다.
네, 참고 있습니다. 네.
참고 있어요.
많이 아픈가요?
네, 너무 많이 아파요.
네. 이게 태충이 왜 이렇게 아픈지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지금 아픈 거는 근육에서 느끼는 거잖아요. 뼈는 아프지 않아요.
아,
근육에 혈액 공급이 안 되면 근육이 일을 과도하게 하기 때문에 굳어버리죠.
예, 아,
그리고 그게 아파요. 근데 이제 이 태충이라는 혈자리에 원래보다 잘 소통이 됐다면 충분히 뭐 음식 먹은 것만 충분하다면 <laughs> 혈액 공급이 돼서 산소 공급이 돼서 피도 잘 돌 텐데 그게 안 돼서 지금 아프신 거예요.
너무 아파. 네, 아, 어,
이제 아파도 참고 눌러서 소통을 시킨다면 우리 몸의 근육은 막 기쁨의 환성을 지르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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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평소에도 발등이 아팠는데 여기가 아파서 그런 거였나요?
네. 여기, 아니요. 여기도 있고요. 4, 5번 여기 뒤에.
아,
그 다음에 이제 2, 3번 사이, 3, 4번 사이.
네.
이런 데가 아프면 무릎이 아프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플 수도 있죠.
발등이 아파서 이렇게 쭉 올라와요.
네. 그리고 여기 해계인 이게 위장경이에요, 다.
예, 거기가 특히 더 아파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죠.
네.
그리고 여기 조인트 깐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
이 옆에 보면은 견경골근이라고 위장에 해당하는 근육이 있어요.
음,
이 부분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든지 아래에서 위든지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아,
이런 데를 이렇게 잘 문질러주면 다리가 붓지 않고 굉장히 시원해요.
음,
그렇게 되면 척추가 바라지겠죠? 그리고 이 뒤에 이 통통한 데 여기는 여기 회초리 맞는 이 지점, 여기는 심장이에요.
음, 네.
이 말랑말랑해지면, 그리고 그렇죠.
아, 헉, 제가 종아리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뭐 어떤 신경이나 여러 가지도 있지만 이 부분은 또 통통한 게 뭐 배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네,
우리 배 통통, 애기 배 통통하죠?
네,
여기가 말랑말랑하면 배도 굉장히 편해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했고요. 손은 줘보시겠어요?
음,
손은 이거 1번, 2번 사이 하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도 아마 꽤 아프실 거예요.
어,
여기는 이제 누르는 요령이 있는데 이 두 번째 뼈 내려서 쏙 들어간 이 지점이니까 이 두 번째 손가락 뼈 밑으로 일단 눌러주시고 상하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자극이 좀 많이 가죠.
아우,
또 반대로 이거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식다 내려 쏙 들어간 이 지점에 붙이고 뼈 밑으로 누르고 위아래로 눌러주세요.
아,
이게 사실은 10초 누르기도 어려워요. 왜?
어우, 진짜 아프네요.
아프니까.
네,
아파하니까, 아파하는데도 막 누르는 사람은 조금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laughs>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마. 이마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다시피 이 눈썹과 눈썹 사이 여기가 인당인데요.
네, 네.
여기가 아프신 분도 있고 여기, 여기.
네, 피곤하면 되게 아파요.
예, 아프신, 근데 이렇게 붙여서 내가 아픈지 몰랐다 해도 붙여서 누르면 꽤 아프세요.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화장이 잘 안 되네. 꽉 해서 이렇게 그냥 잘 붙이고 한번 누워보세요. 누운 상태에서
어, 지금 서서, 아까 앉아서 눌렀어 아픈데요?
이렇게 하고,
아, 아파요.
어때요?
어우, 되게 아파요.
시원하진 않나요?
아, 아픈 게 통증이 더 세가지고요. <laughs> 시원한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본인이 손으로 눌러보세요. 저는요, 턱하고 양쪽 골륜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저, 어,
많이 아파요?
네, 많이 아픈데요.
네.
제가 눈 시력이 안 좋은데 이걸 누르니까요, 눈이 조금 맑아진 것 같아요.
네. 곤륜은 이 바깥쪽 복숭아뼈 지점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오면 쏙 들어가는, 여기서 보면 니은 같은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발꿈치 뼈보다는 약간 위쪽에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고 눌러줍니다. 이거는 이제 뒤에는 아킬레스건이 있잖아요.
네.
아킬레스건하고 이 부위의 경결을 풀어줘서 다리가 말렸던 것이 풀리면서 길어 보이는, 원래 말려 똑같은데 말려있기 때문에 굳어서 다리가 길고 짧고 그런 게 생기신 거겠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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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를 눌러주세요. 아, 저는 힘들어서 조금 누르다 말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어디 갔지? 반대편 곤륜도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프시죠?
네, 너무, 아, 아,
네. 이렇게 골반이 대부분 여성분들이 오다리거나 그러기 때문에 다리가 골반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럴 때는 이마, 인당, 턱, 승장, 양쪽 골륜 이렇게 해서 좀 몸에 마비된 곳을 풀어주면은 이제 좋아지는 성과가 있어요.
네. 아, 저 이제껏 자리가 잘 빼어가지고 그냥 아픈 건 줄 알았어요.
네. 이제 한번 해볼까요? 어떠세요?
어? 네.
좀 시원하죠? 이제 아프진 않죠?
네, 네.
누워보세요.
오, 이게 신기하네요.
네. 너무 당연해서. 여기 <laughs> 네.
어? 여기, 아까 여기가 어디예요?
네. 거기는 이제 이 가슴 젖꼭지 사이에 있는 전중이라는 혈인데요.
가슴.
이게 또 아프신 분이 되게 많아요.
거기가 하나도 안 아파요.
화병이라고 하죠. 네, 네.
네, 제가 여기 아까는 죽을 것 같았는데요.
네.
지금 통증이 아예 없어요. 다른 데 조금 있는데.
네. 그 명치, 그다음에 중완, 이렇게 윗배 눌러보고, 이게 늑골 따라 눌러봅니다.
어?
이게 좀 아마 많이 풀리셨을 거예요. 왜냐면 환자분은 많이 젊으시잖아요.
네, 아프지가 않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그런가?
네. 근데 나이 드신 분도, 할머니들도 빨리 좋아지는데 환자분은 나이 값을 하셔야죠.
근데 진짜 아프지가 않아요. 금방 나와요. 전 붙인 지 한 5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금방 젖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한번 서보시겠어요?
신기하다.
그리고 우리 여기서 멈출 순 없죠? 네. 이거 벨트 해보세요. 그냥 위로 이렇게 옷 입듯이 쭉 해서 배로 가보세요. 그리고
이걸 왜 하는 거예요?
여기 일단 말을 하지 말고 <laughs> 벨트 해보십시오. 팔찌. 아까 옆으로 서서 내려가는 거 좀 할 때 좀 불편하다고 하셨죠?
예.
네.
손가락이 땅에 안 닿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해보실까요? 레디, 액션.
해보세요.
오, 있네.
뭐야. 바닥에 닿았어요?
네.
뭐, 사람인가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게 다 다요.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통증, 그냥 아픈 거는 한 3분의 2나 사라졌는데, 통증은 있는데, 이렇게 내릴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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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한번 제껴볼까요? 그러면.
뒤로? 아.
어? 오!
이제 해골이 보여요. 해골이.
아니, 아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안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니죠.
네.
했는데요.
네.
이게 여기가 그냥 목이랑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더 이상 이렇게 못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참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어요.
아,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지금 하신 지가 뭐 붙이고 금방 하니까 5분도 안 됐어요.
근데 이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어요. 네, 한 5분밖에 안 됐는데 되게 좋아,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예. 다시 한번 내려볼까요? 그 손바닥이 발바닥, 방바닥에 붙는 거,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이거 아까 이 정도였거든요?
오, 대단하시네. 네.
근데 이게 다 써요.
대단한데요?
되게 신기해요.
네. 뭐 이대로 관리를 하시면, 수술했지만, 의사 선생님이 항상 운동하고 조심하란 거, 어떻게 방법을 몰랐지만, 이대로 잘 하면은 그 말을 실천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셨어요.
그쵸?
네, 제가 뱃살이 있어가지고 뱃살을 빼는 게 방법이라고 하셨거든요, 거기서는.
네. 네.
근데 뱃살을 <laughs> 빼지 않고 이것만 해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또 보통 이제 똥 잘 싸고 오줌 좋아지고, 그리고 또 허리가, 예, 속이 편해지고 그러면 또 허리가 또 아프지 않지만 또 날씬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게 긴장하는 게 없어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단 좀 부드러워졌던 거죠?
네, 부드러워지고 목소리도 조금 뭐냐, 제가 막 가래가 많이 좀 끼는 편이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이제 그럼 여기서 5분이 아니라 뭐 1시간이 지나면 더 나아질 수 있겠다.
허리랑.
그쵸?
네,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한 뭐 며칠 해보시고 그때 한번 다시 인터뷰 한번.
네.
네.
<laughs>
그럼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